ON-OFF 광산클래스, 오늘은 소비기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 1월 1일부터 유통기한 대신 소비기한이 적용됩니다. 유통기한은 제품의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유통 판매가 허용되는 기간이라면, 소비기한은 식품의 보관 방법을 준수할 경우 섭취하여도 안전에 이상이 없는 기한입니다. 소비자에게 판매 가능 기간이 아닌 섭취 가능 기한을 알려줌으로써 소비자의 혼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소비기한으로 적용될 시 주의사항을 알아봅시다. 먼저 식품 보관 방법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식품 구매 시 소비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소비기한이 지난 식품은 품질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당분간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이 혼재되어 판매되므로 유통기한, 소비기한에 상관없이 기한이 경과된 식품은 섭취하면 안 됩니다. 소비기한 꼭 지켜서 안전한 식품을 섭취해요.